Creosong.
봅시다. 어? 아, 이렇게 포장돼서 오는구나. 하나, 둘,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20개, 다섯, 여섯, 여덟, 아홉, 30. 이 색깔밖에 없어갖고 이걸 샀는데 생각보다 예쁘잖아. 아니, 세상에. 너무 괜찮잖아. 사이즈가. 이게 원래 크레용 폼 아니에요, 이거? 세상. 아니 청소도 너무 잘 되고, 참. 나만 몰랐지? 아니, 다른 분들 다 이거 쓰는 거 같고 나만 오늘 알았어. 참나 기가 막히네. 무슨 일이야 이게. 참나. 세상에. 50개 샀어야 되는데. 아, 너무 조금 샀는데? 너무 많이 샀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든단 말이야.
아니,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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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안 돼. 여기. 아예 안 돼, 안 돼. 저리 가.
청소하러 왔습니다. 새로운 집을 샀으니까 이사를 시켜주겠어.
Yeah, at this point, I just put my head down, close my eyes, and just
오잉. 멀리 가면 안 돼.
끝마치고 나서 한 번도 반대로
너무 예쁘잖아.
약간
이거 세상에. 찰덩이 찰덩이.
와우. 와우. 오, 스프레이.
뭐가 나갔지? 아. 들어가세요. 다음 손님. 세상에.
꿈을 이뤘네요, 오늘.
얼마나 먹은 거야? 왜 이렇게 똥을 많이 쌌어?
이제 제가 좀 거의 즐기는 것 없이 주방이랑 집만 왔다 갔다 하면서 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좀 답답하게 살아야 되나, 요리만 하면서 사는 게 맞나 싶어서 이 대회를 좀 받았는데 지금 이렇게 우승을 하고 나니까 10년 동안 그렇게 살아온 게 틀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집 드릴게요. 뭔지 신기하지? 예쁘지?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계속 요리사답게 집과 주방만 왕복하는 그런 요리사가 되겠습니다.
색깔 마음에 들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찰떡찰떡. 완벽. 완벽해.
I'm what they call 재미덕. And in America, I try to introduce the beautiful ingredients of Korea to Americans.
다음 손님. 예. 왜 그렇게 쳐다봐 무섭게.
It's my life and my passion.
아, 왜 그러냐고.
And 여기 와서
귀뚜라미 아니라고.
아름다운 한국 찾아서 Korea is also my home. So thank you, everybody. 너무 감사합니다.
당연하다.
I've been doing this job for 30 years. And now my the chefs are slowing down, and I don't want to slow down.
너무 예쁘다.
I can still cook, and I want to do it in Korea with my country.
뭐야, 토했어. 뭔 일이야 이게? 크, 지지. 오늘 밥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제가 13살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안 되겠어. 다이어트가 필요해.
약 15년 정도 요리를 하고 있고
거의 30년, 30년
원래 요리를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뭐야 이거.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요리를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 너무 요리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요리사 해야겠다 평생. 요리에 되게 올인해서 이제 지냈는데
사실 매너리즘이 올 때가 있거든요. 늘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요리를 하면서 너무 일적으로 하다 보니까 예전에 재밌게 했었는데 재미가 없죠.
어,
생활에 너무 치이다 보니까 잊고 있었던 것들도 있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아직 제 요리를 진짜 사랑하거든요. 진짜 그 누구보다 제 요리를 정말 좋아하고.
들어가셔야지요. 들어가라고. 네, 들어가시라고.
우리는 요리를 좋아하는
들어가세요.
요리 되게 좋아하는데
제 제 인생에서 빠질 수 없는 거라서 계속
마지막 손님.
한국 시장이 어떻게 보면 이게 제 인생에 진정한 힐링인 것 같은 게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대한민국에 많은 요리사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 많은 분들이 다 알려드리기가 힘들어요. 그 사람들은 그냥 동생들 진짜 이 요리를
점프하려고 그러지. 점프할 거지.
아저씨가
이거 봐. 예쁘지, 집이? 새로운 집 너무 예쁘지?
이 음식을 저만의 취미로.
라고
그걸 아직까지도 내가 음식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라는 거. 그게 제 그런.
들어가세요. 너무 예쁘잖아, 세상에. 헐. 끝.